안녕하십니까. 이 세상에서 보이스피싱 사기가 없어지는 그날을 기다리며 단 한 명이라도 피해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는 유튜브 보이스피싱 백신입니다. 오늘은 보이스피싱 피해금 회복 6회 시리즈 중 6편 3부입니다. 채권 추심, 즉 민사소송에서 최종 승소 판결 받은 후 돈을 실제로 받아내는 절차이지요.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돈은 어떻게 받아내지요?
민사소송에서 최종 승소 판결을 했다고 피고의 재산을 마음대로 가져올 수 없음은 물론입니다. 또한 마음대로 재산을 조사하거나 신용조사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 법은 민사소송 절차와 판결 확정 이후 피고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 절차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이지요.
민사소송 이외에 채권 추심을 할 수 있는 집행권원 확보 방법이 또 있나요?
집행권원은 민사소송 최종 승소 판결 이후에 형사배상명령, 조정이나 화해, 공증 등을 통해서 확보가 가능합니다. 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가 아니거나 특약에 추심을 포함하지 않으면 소송 이후 절차를 진행해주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피고에 대한 채권 추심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집행권원을 확보했다면 피고에게 잘 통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돈을 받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피고의 부동산은 바로 압류해서 경매를 진행하면 되므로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다른 채권자의 가압류가 없다면 돈 받기가 아주 수월하지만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피고의 재산이 없을 때 어떤 식으로 돈을 받나요?
채권 추심을 위해서는 반드시 제일 먼저 피고의 신용조사를 하여야 합니다. 재산을 파악해서 정확하게 거래은행을 특정해야 헛다리를 잡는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농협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실상 각각의 농협은 명칭이 다르고 법인번호와 대표자가 모두 다르므로 서울농협, 대구농협, 원주농협 모두 별개의 농협입니다. 농협중앙회를 압류했더니 돈이 하나도 없다 라는 표현은 농협중앙회 통장만 압류한 것이고 전국에 있는 단위농협, 지역농협의 통장은 압류하지 않았으므로 잘못된 표현입니다.
실무상으로 신용조사 비용은 15만원, 시간은 3일 정도 소요되고 판결문 등 집행권원을 가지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용조사를 하면 현재 피고의 신용상태와 피고가 거래하고 있는 금융기관 현황과 대출, 국세 체납 여부, 파산 여부, 신용카드, 체크카드 개설 등 자료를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지역농협, 단위농협, 축협, 새마을금고 등 제2금융과까지 조회 결과가 나오게 되므로 멀리 있거나 이름 없는 은행을 거래해도 모두 조회가 가능한 것이지요.
피고가 이미 파산됐고 신용불량 상태라면 어떻게 하지요?
정상적인 채권 추심을 기대하기가 어려우므로 강제집행을 위한 재산조회, 재산명시 절차 등을 진행할 필요가 적어집니다. 채무자의 신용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준다거나 방문 독촉, 다른 재산의 은닉 여부 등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됩니다.
피고 통장에 현재 돈이 들어있지 않더라도 모든 통장을 압류해야 하나요?
당장 피고 통장 잔액이 0원일지라도 통장 압류 시점부터는 돈은 찾아가지 못하고 모두 승소한 원고의 것이 됩니다. 피고의 신용상태가 매우 악화될 것이고 정상적 금융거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본인 통장 모두가 압류되었다는 것을 알면 피고가 받는 심리적 압박은 상당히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피고 신용조사를 통하여 주 거래은행을 명확하게 특정한 후 계좌 압류 절차하는 것은 성공 비율이 가장 높은 방법입니다.
계좌 압류 절차에서 돈을 받지 못했다면 그 다음 절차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법원을 통해서 신청하는 피고의 재산명시 명령입니다. 신청하면 피고는 법원에 가서 판사 앞에서 선서하고 본인 재산 목록을 작성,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실무상으로는 피고가 이미 재산을 다른 곳으로 모두 숨겼기 때문에 본인 재산이 한 푼도 없다고 신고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이 절차를 진행하는 것은 피고가 법정에 나가는 번거로움을 주고 피고 재산의 세부적인 모든 항목을 조사하기 위한 사전 절차이기 때문입니다. 법원을 통한 피고 재산 조회는 부동산의 경우 과거에 처분한 내역도 조사가 가능하지요. 만약 배우자나 친인척 명의를 이용한 가장 또는 허위 명도라면 사해행위 소송을 통해서 원위치시킬 수도 있습니다. 법원의 재산 조회는 피고의 증권, 보험, 부동산, 차량과 같은 모든 조회가 가능합니다.
아무리 재산조회를 하더라도 재산이 없다면 방법이 없나요?
비록 돈을 받지는 못하겠지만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를 신청하여 피고를 영원한 신용불량자로 등록 신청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등록되면 채무불이행 사실이 전국 모든 금융기관에 통보되어 앞으로 신용거래를 전혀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지요. 나이가 젊다면 평생 은행거래를 하지 못하고 살아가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 후 잊어버린 돈이다 라고 포기하고 있었는데 경제적인 상황이 좋아진 피고가 어쩔 수 없이 신용정보 삭제와 신용회복을 위해 돈을 갚겠다고 몇 년이 지난 후 연락이 오는 경우도 상당히 있다고 하는 것이 일부 법조인 말씀이 있습니다.
가재도구 등에 빨간 딱지 붙이는 동산에 대한 경매는 언제 하나요?
이런저런 모든 절차를 진행하였는데도 불구하고 피고의 재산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 가재도구 등 유체동산을 압류하는 것을 일명 빨간 딱지 붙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유체동산 경매를 통해 받을 수 있는 돈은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진행하는 것은 피고와 그의 가족에게 충격을 주고 심리적으로 압박을 하기 위해서인 거지요.
판결문이 효력은 언제까지 유지되나요?
판결문의 소멸시효는 10년입니다. 따라서 소멸시효가 진행 중이라면 반드시 채무자 계좌 압류 등을 통해서 시효 중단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소멸시효가 중단되면 소멸시효 진행이 중단됩니다.
시효 중단 사유는 무엇이고 중단되면 어떤 효과가 있나요?
그때까지 진행된 시효기간은 계산하지 않고 중단된 이후부터 다시 시효기간, 즉 10년이 진행됩니다. 시효 중단 사유는 청구, 승인, 압류, 즉 가압류, 가처분을 말하죠. 이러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청구에는 재판상 청구와 재판이의 청구가 있는데, 재판상 청구라 하면은 소를 제기하는 것, 그리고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것, 화해를 위해서 소원하는 것, 임의 출석, 그리고 경매 신청, 파산 절차 참가가 있습니다. 재판상 이의 청구에는 최고라는 것이 있습니다. 최고라 하면은 편지나 내용 증명 우편으로 돈을 갚을 것을 독촉하는 것을 말하는데, 문제는 6개월 동안만 한시적 시효 중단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고는 6개월 안에 위 6가지 재판상 청구나 압류 또는 가압류, 가처분 절차를 하여야 시효 중단 효력이 있음에 유의해야 합니다.
압류, 가압류, 가처분, 승인에 대하여 알고 싶어요.
채권 보존과 그 권리 행사를 위한 절차로 법원에 신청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합니다. 먼저 압류는 집행권원이 있을 때 채권 확보를 위한 행위이며 집행권원이 없더라도 채권 보존 후에 일정 금액의 공탁금을 걸면은 채무자에게 사전 통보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단, 가압류가 집행된 뒤 3년간 본안의 소를 제기하지 않는다면 채무자가 그 소의 취소를 신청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승인은 채무자가 채권자의 권리를 인정하는 것으로 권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통지하는 것입니다. 보통 서면으로 행하게 되는데 이 방법이 시효 중단의 방법 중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보이스피싱 피해금 회복 시리즈 6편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피해금 회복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으면 추가로 동영상을 작성해서 제 동영상에 관심 있는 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코로나19 감염되지 않도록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